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제가 긴급하게 준비한 엔소코인이요. 상장 직후 계속해서 하락세에 지금 가로횡보에 갇혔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 드렸죠. 지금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강조를 드린 만큼 재단이 2026년 1월 바로 발표해준 lockup 일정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엔소코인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문서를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되고, 아직 저한테 이렇게 선취매 종목들 저희 구독자분들 받지 못하신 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문자 발송과 다시 한번 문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lockup 일정을 앞둔 종목들 여러분들 확실하게 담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인튜이션 제가 11월 13일에서도 매수하셔야 된다. 왜 200원 이하에 매수해야 11월 21일 날 정확하게 고가에 매도할 수 있다라고 해서 200원에서부터 700원까지 정확하게 수익 잡아드렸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구독자분들인데 이렇게 정확한 문자 아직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다시 한번 문자와 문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제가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엔소코인 제가 이렇게 바닥권에서 급등 나오기 전에 잡아야지, 여러분들은 항상 급등이 나오고 추격 매수를 하다가 손실을 보세요. 그런 매매 이제 그만하셔야 된다. 말씀드린 대로 재단이 발표해준 이 엔소코인 lockup 물량표 일부로 발췌본을 보여드리면 엔소코인 토큰표를 보시면 상장 직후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이 약 18%고요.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이 61%, 그리고 추적이 안 되는 물량이 21%예요. 이 두 개 물량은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은 물량입니다. 상장 직후 계속해서 떨어졌었던 엔소코인, 도대체 누가 이 18%의 물량 중 누가 가지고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어때요? 정확하게 엔소 홀더들이 지금 전체 시장에 나와 있는 18% 물량 중 96%를 top 10 10명이서 매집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10명이서. 말 그대로 지금 거의 17.5%를 10명이 쓸어 담았다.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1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을 앞두고 저점에서 매집을 끝냈다라는 거예요. 96%. 이제 단 한순간에 강하게 주가를 틔울 거니까 여러분들은 최소한 매매하실 때 이렇게 물량표를 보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엔소의 타점과 세력봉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 보시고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엔소코인의 lockup 일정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히든 종목까지 공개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lockup 일정을 통해 제가 계속해서 수익 잡아드린다 강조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문자 다들 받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영상 초반에부터 강조드렸던 바로 lockup 타이밍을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 정확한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lockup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말 그대로 lockup은 재단이 가장 먼저 사전에 한 4주 전쯤에 발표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3주 전부터 말 그대로 작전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와요. 그러고 나면 이제 고가에 튕기기 시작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데 바로 그 타이밍을 이용해 lockup 해제를 던지고 개인 투자자들은 물량을 물린 상태로 재단은 물량을 던진다. 결국에 개인 투자만 손실이 와요. 실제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 항상 당하셨을 겁니다. 토큰 lockup 해제 후 60% 폭락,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다라는 뉴스가 항상 보였어요. 근데 이거는 lockup 일정을 모르고 한 말씀인데 lockup 일정은 지금부터 재단이 4주 전부터 발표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사전에 대응을 할 수 있다. 앞으로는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lockup 해제 전을 공략해서 재단 세력과 똑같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매수가, 목표가, 잘못됐을 때 손절가까지 그리고 일정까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 저한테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은 검증을 해 주셔요. 여러분들이 못 믿겠다, 직접 들어오셔서 문서부터 받아보시면 됩니다. 문자부터 받아보셔서 실제 타이밍에 정확하게 일정대로 움직이는지 제가 작전 세력들의 움직임 모두 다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결국에 이 영상을 보고도 계속해서 손실 보신 분들은 똑같아요. 이 믿지를 않아요. 아니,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네이버를 보고 이상한 뉴스를 보고 따라를 하는데 실제 재단에서 발표를 해준 자료는 확인도 안 한다. 이게 가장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타이밍을 문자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가입비, 비용, 조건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으시면 절대 답이 없어요. 다시 한번 2026년 업비트 작전 종목 바닥권에서 미친 듯하게 올라가고요. 이미 거래량 폭주해주기 시작했고 세력들의 매집세는 2025년 12월까지 완벽한 매집을 끝낸 종목까지 지금 준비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고민하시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 인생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타이밍 문자로 전달 드리겠다요. 유튜브 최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전달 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문자 발송과 저희의 타점을 전달 드릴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무 데서나 보는 정보, 아무 데서나 보는 문서로는 절대 답이 안 나와요. 재단에서 발표해준 공급량 표 일정대로 우리는 매수가 목표가를 제가 입수해온 대로 정확하게 전달드릴 테니까 지금 나는 손실이 너무 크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꼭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돈을 벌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작전 세력들의 정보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